영머니, 오늘의 영화는 원 배틀 애프터 어너더입니다.
원 배틀 애프터 어나더는 한때 혁명가로 살았던 밥 퍼거슨과 그의 딸 윌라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혁명에 실패하고 16년이 흐른 뒤 밥이 속해 있던 혁명단체 프렌치 75를 무너뜨린 스티븐 록조가 다시 나타나 밥의 딸을 납치합니다. 밥은 과거 함께한 혁명 동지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딸을 찾아 나서게 됩니다.
영화 되게 재밌게 봤는데 코엔 형제의 파고 같은 느낌이 조금 있었어요.
네.
무슨 뜻이냐면 파고도 사실 전체 플롯을 보면 되게, 그러니까 심플하게 보면 범죄자를 쫓아간 거고 여경이 잡는다 이런 정도고, 근데 그 과정이 막 약간 거기도 약간 블랙 코미디 나오잖아요.
음.
좀 웃기고.
그쵸. 예, 예.
근데 이것도 심플하게 보면 딸을 찾아온다 이거 딱 하나고 메인 플롯은 그렇고 그 과정이 이제 그 매력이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뭐 약간 뭐 블록버스터처럼 액션이 뭔가 과격하고 그런 것도 아닌데 쭉 그런 느낌이어서 비슷하다는 생각을 했고, 액션 영화인데 되게 부드러운 느낌?
음, 음, 음.
<laughs> 좀 보통 이렇게 탄산처럼 자극적인 액션 영화가 대다수인데 엄청 실키하게 그냥 자극보다는 이렇게 되게 스무스하다?
아, 네네네네. 아, 예, 예.
보면은 그 중반 이후는 다 거의 액션이잖아요, 내용이.
그쵸. 예.
예. 앞에 그 딸이 16세인가 될 때까지는 스토리고 뒤는 액션이잖아요.
예. 음, 음.
그래서 좀 재밌었어요. 그래서 폴 토마스 앤더슨? 저는 이 감독을 잘 몰랐는데 매니아가 엄청 많더라고요.
네. 저도, 저도 엄청 좋아하고요.
평론가들이 좋아하는? 어,
다 봤습니다. 영화 거의 다 봤는데.
마스터인가 엄청 좋다고.
근데 그 영화는 어려워할 분들이 훨씬 많을 거예요.
아,
이렇게 원 배틀 애프터 어나더처럼 뭐 액션이 있는 영화도 아니고 이런 말초적인 재미가 있는 영화긴 하잖아요, 이 영화가.
응, 응, 응.
근데 그런 영화는 아니거든요, 그 마스터는.
아,
아, 폴 토마스 앤더슨 영화 중에 직관적으로 제일 재밌는 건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흥행적으로도 좋더라고요.
네네네. 아, 음.
그래서 저는 아주 실키했다가 소감입니다.
저 되게 동감하는 게 시간이 16년을 뛰어넘어서 이렇게 가고 굉장히 캐릭터가 많이 나오는데도 딱 한 편, 이 한 편의 영화가 딱 그 러닝 타임도 긴데도 불구하고 그냥 예, 한 편으로 딱 느껴지는 그게 저는 PTA의 PTA라고 하잖아요.
어. 아, 그쵸. 좀 길었네요.
폴 토마스 앤더슨.
아, 그렇게 부르더라고요.
예, 정말 연출력이 정말 대단하다라고 느꼈고 뭐 보통 이제 스티븐 스필버그를 영화의 왕 막 이렇게 부르잖아요.
능력. 어. 네.
지금은 이 사람이 영화의 왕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왜냐하면 그 말씀하신 대로 이야기 되게 단순한데 그 안에 이제 미국 정치 역사에 대한 코멘트들이 굉장히 밀도 높게 들어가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정도요? 오. 맞아요.
그러니까 뭐 이 사람 영화가 다 그렇지만 거기다 이제 미국 역사에 대한 코멘트를 계속 해오는 사람이니까 그런 이야기를 넣으면서도 굉장히 오락적으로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영화이기도 하고 굉장히 잘 만든 가족 영화이기도 하잖아요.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아, 참 여러 방면으로 정말 잘 만든다라는 생각을.
뭐라 그러지? 말초적인 자극을 오히려 없애고, 근데 보면은 말초적인 자극이 있는 영화들을 쓰는 형태나 뭐 그런 기법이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런데 도구 이런 건 되게 많더라고요.
음.
보면 뭐 비유도 있고 숨겨진 Easter egg처럼 뭐 내용을 알면 더 재밌는 포인트도 있고, 거기 보면 액션씬도 이렇게 뭐 사실 막 말초적으로 찍으려면 피도 나오고 막 엄청 과격해야 되는데 뭔가 액션이 있는데 그런 거는 그렇게 뭐 부각을 안 시키면서 자연스럽게 쫙 가니까 어 그 맞아.
음. 네네네네. 그럼요, 예, 그럼요, 예. 그 동선이 되게 딱딱 맞아 떨어지는 게 정말, 예, 예, 예.
군더더기 없이 촥촥촥 가니까 센스에 저 반했잖아요, 완전.
아, 반할 수밖에 없어요, 진짜. 예. 정말 멋있는 캐릭터예요.
어. 그 촬영도 멋있게 했다고 느낀 게 그 디카프리오가 옥상에서 도망가는 장면 찍을 때 나 뭐 이게 약간 여기 스포입니다.
정말 멋있죠, 정말 멋있죠. 정말 멋있죠. 예.
나무에서 떨어지거든요. 좀 사실 그 앞에가 조금 지루할 수 있는 느낌이었는데 이렇게 떨어뜨린다고?
아, 네네네네.
<laughs> 그 다음이 더 웃긴 게 바로 전기총 아, 그 뭐야 충격기 같은 거 맞아가지고 기절하잖아요.
그쵸.
그 연쇄적으로 하는 그 상황이 너무 웃기고 약간 그 디카프리오가 좀 바보처럼 나오는데 거기서 떨어지고도 안 죽는, 뭐 약간 영화에서 보통 바보들이 되게 또 튼튼하잖아요.
음, 네.
<laughs> 그러니까 뭐 그런 상황이 거기서 그렇게 떨어진다고 이게 너무 신박했어요.
음.
아 근데 이렇게 누가 또 썼더라고요. 이렇게 쫓아가는 걸 디카프리오가 계속 힘들어하면서 처음보다 점점점 쫓아가는 능력이 떨어지는 걸 자연스럽게 보여주고 결국 떨어진다. 그래서 야 되게 그것까지 생각하고 찍은 거면 감독이 진짜 천재다.
그쵸, 그쵸, 그쵸. 아마 그것까지 생각하고 찍었을 거라고 저는 모든 걸 다 계산해 놓고 찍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약간 그런 스타일이에요.
예, 예.
그 연결이 너무 재밌어요. 떨어지고 막 그 힘이 빠졌는데 바로 경찰한테 그 전기 맞고 그다음 기절해서 깨서 자기 신분 거짓말하는 게 너무 자연스러운 거예요.
음.
촤.
그러니까 이게 시키하다는 말씀이 진짜 맞는 게 정말 유려하게 <laughs> 정말 이게 한 편이 딱
어. 뭐 컷이 끊어지면 경찰서 장면부터는 보통 그 사이에 뭘 넣기도 하고 끊어지면 좀 맨정신에 막 경찰과 갈등이 있든가 뭔가 있어야 되는데 떨어져서 정신이 없는 거에 쭉 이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영화가.
맞아요. 예. 음. 맞아요. 예, 예, 예. 예.
그러고서 이제 검진 받으러 가는 장면으로 넘어가면서 너무 자연스럽게 진짜 아픈 사람 같고, 근데 갑자기 그 상대편이 뭐 진짜 아프지 않냐 이렇게 얘기할 때 관객으로서는 이거 진짜 아팠나?
음. 네, 예.
뭐 이런 생각이 살짝 들면서 그러면서 다시 그 센세의 도움을 받는 과정으로 가는 게 너무 일사천리고 센세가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다.
음.
아, 베니시오 델 토로도 좋아하지만 그 델 토로의 매력이 진짜 백분.
아, 진짜. 예.
델 토로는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잖아요. <laughs> 그렇게.
그쵸, 그쵸.
아, 그런 거나.
아니, 처음 보면 약간 베네치오 델토로 이 역할이 약간 사기꾼 같이 느껴지는 느낌이 있잖아요.
어, 어, 어,
좀, 이 사람이 배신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느껴지는데, 아, 정말 이 정도로 의리 있는 사람 없다. <laughs> 이렇게 느낄 정도로 정말 그 멋진 캐릭터였던 것 같아요.
오, 그러니까요.
예.
그 운전하면서 맥주를 먹는 모습마저도 멋있었어요.
예, 아,
<laughs> 감옥 갔다 오면 두부 주듯이 차에 탁 타자마자 맥주 탁 주는데 6캔짜리.
음,
이게 영화에 이렇게 되게 내포된 요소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극좌도 나오고 극우도 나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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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근데 실제 어떻게 보면 델토로가 진짜 현실적으로 이상형의 어떤 혁명가잖아요.
음, 예, 예,
이 사람이야말로. 그 나머지 애들은 혁명이라고 외쳐놓고 본질은 사실 범죄자잖아요. 마약 만들고 은행 절도하고.
그쵸. 예, 예, 음,
그리고 약간 아쉬운 건 이제 미국 사회에 대한 정보가 좀 더 있으면 영화에 맛깔나는 부분이 훨씬 많은데 모르고 보면 좀 아쉽겠다.
그쵸. 음,
뭐 거기 보면 델토로가 디카프리오한테 백인 혁명가라고 부르는 장면하고 나쁜 녀석들인데 라틴어로 표현하는 게 있어요.
음,
근데 나쁜 녀석들이라고 표현하는 게 그게 트럼프가 선거 유세할 때 남미 애들을 지칭하는 표현인데 남미 사람이 백인인 디카프리오한테 나쁜 녀석이라고 남미 라틴 말로 하니까 이거 완전 비꼰 거잖아요, 트럼프를.
음, 음, 그쵸. 예,
근데 너무 자연스럽고 오히려 비꼰 게 아니라 그 영화 보면은 그 말이 너는 진짜 나쁜 녀석이야 그랬는데 멋진 녀석이란 표현이거든, 그건 진짜.
음.
그래서 와, 이 감독이 이걸 다 생각하고 찍으면 진짜 대단하다.
그러니까 대사 하나도 허투루 쓰지 않은 거죠.
이런. 오, 그러니까 대사에 기믹을 넣은 게 되게 그래서 조금 아쉬웠어요.
모든 대사들이 다 의미가 있고. 예. 음,
영화를 보기 전에 그런 배경 지식이 있으면 더 이렇게 쫙 이런 맛이 있는데 이제 나중에 알게 된 게 좀 아쉽다.
음, 그쵸, 그쵸, 예. 음, 음,
그거 보면 숀 펜이 상 받는데 상 이름이 KK 창시한 사람이래요.
예, 예.
그 인종차별하는 애들 조직에 창시자 이름으로 된 상을 받았는데 완전 비꼰 거잖아요.
음,
깐 거잖아요, 완전히.
그쵸. 피디님 소감.
네, 그렇다고 피디님 소감.
안에 그 요소를 봤을 때 그 BGM 때문에 미치는 줄 알았어요. 너무 재밌어요.
아,
막 도망가거나 이럴 때 긴박한 음악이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는 <laughs> 너무 또롱또롱 거리는 거예요.
약간
<laughs>
네.
장난스러운 그런, 예.
그 옥상 장면.
딱 간만에 본 골 때리는 영화였다.
음, 골 때리는 영화 맞긴 맞죠, 예.
맞죠.
힐링 타임으로 그냥 꼭 봤으면 좋겠는.
그래요.
아, 맞아. 킬링 타임으로도 충분하죠, 진짜.
그냥 봤으면 좋겠어요.
예.
약간의 가상의 미국인 거잖아요.
그쵸, 예. 가상의 미국이죠.
그 처음에는 그걸 이해하는데 좀 걸렸어요. 지금 현재 미국인 것 같은데 이런 게 있어?
음,
이런 게 있어가 계속 나온 거죠. 어쨌든 혁명단체가 있다는 것 자체가 좀 현실적이지 않다 했는데 원래 원작은 60년대 혁명하던 애가 80년대를 겪는 내용이라더라고요.
음, 그쵸, 예, 예. 예. 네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감독이 잘 교묘하게 바꿔놨다? 뭐 이런.
네. 각색을 워낙 잘하는 사람이니까.
아,
일단 캐릭터가 다 너무 좋고, 연기도 다 너무 좋고, 단점이 없는 영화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매력적이에요. 오,
재밌고.
숀 펜 좀 또 다시 봤어요.
아, 숀 펜 연기 진짜 대단하죠.
숀 펜. 약간 숀 펜 연기를 보고 내가 알던 그 사람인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
음,
이렇게 그리고 아 그런 이런 게 진짜 연기를 잘하는 건가? 되게 모순적인 캐릭터잖아요.
그쵸. 예,
흑인을 좋아하면서 약간 마지막에 딸이 막 약간 게이 아니냐 하는 그런 것도 와, 신박하다. 야, 캐릭터를 이렇게 만들었다고?
그쵸. 예,
그러니까 거꾸로인 거잖아요. 그 쪼다 같은 마음을 감추려고 더 폭력적이고 남성성을 강조한 건가?
예.
뭐 그거를 이렇게 딱 집어서 이렇게.
아, 저는 이 영화 좋았던 게 만약에 이 영화가 그냥 단순히 뭐 극우 아니면 백인 남성 사회만 깠다면 저는 별로 재미없었을 것 같아요.
어, 어, 어.
근데 모두 깍이잖아요, 완전히.
반대편 모두 까기.
예, 예. 사실 이 퍼피디아 베벌리스도 정말 별로인 사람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망난이죠. <laughs> 완전 별로죠.
예, 예. 배신자이기도 하고,
심지어 부잣집 딸인 게 그 감독이 까고 싶었던 포인트인 거죠.
네, 네, 예. 자기만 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다 깠기 때문에 더 이 영화가 재밌고 더 풍성해진 것 같은 느낌 많이 듭니다.
어. 아, 맞아요.
예.
아, 숀 펜이 마지막에 상을 받았다고 생각하면서 와, 어머니 이렇게 oh mother 이런 대사가 있어요.
음.
근데 너무 그 연기를 잘하는 거야. 그 정말 기뻐서 나오는 소리 같은 거야. 그 oh mother라는 게 약간 진짜 엄마가 아니라 그게 자기 선물이 너무 신나는 거죠.
아, 음,
진짜 신나면 오히려 뭐라고 해야 감정 표현을 못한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느낌이죠. 오, 그래서 근데 딱 느낌이 오잖아요.
음,
이미 oh mother 할 때 죽겠구나. <laughs> 그때 아, 그 오히려 아이러니한 모습 너무 기쁜데 이제 가는구나.
음, 음, 음.
이런 그 기자님 명장면, PD님 명장면.
다 비슷할 것 같은데 집결지 몇 시냐고 아무 데로 가잖아요.
아, <laughs> 진짜 웃기죠.
아, 예,
그래서 암호가 뭔데?
어,
<laughs> 마지막에 대답을 해주는데
예.
되게 생뚱맞은 거였잖아요.
음, 음,
문장이었잖아요. 그래서 너무 인상 깊어서 막 적어놨어요. 시간은 존재하지 않지만 그럼에도 우리를 지배한다.
음,
이거였거든요.
어, 저는 그거 보면서 그 혁명하면서 자유 뭐 이런 거 되게 강조하잖아요. 걔네 말로는.
예,
근데 마지막에 디카프리오가 알아낸 방법은 위세로 찍어 누른 거예요. 나 되게 선배인데도 가만 안 둔다였잖아요.
그렇죠. 예,
<laughs> 아무 그런 것도 없고 그냥 힘으로 찍어 누른 거잖아요.
예.
그 걔들이 타파하고 싶은 애들이랑 똑같이 한 거잖아요.
쌈으로.
짬으로. 근데 더 웃긴 거는 그 옛날 동료하고 짬을 인정해줘 버린 거예요.
아,
그러니까 디카프리오가 막 한마디, 너 이름도 그따위인데 나한테 이랬어. 막 이러면서 그 소위 그 혁명단체가 배척하고 싶은 짓을 똑같이 다 하는 거잖아요.
음, 예,
그것도 생각하고 찍었으면 진짜 모두 까기 천재다. 막 감독은.
네,
혁명을 얘기하는 애들이 의외로 되게 보수적이다.
그렇죠. 아, 예, 예.
뭐 그런 체계 중시하고
음, 남성 중심적인 모습도 많고,
그 남미 그런 혁명 같은 걸 이제 까는 포인트 중 하나거든요.
네, 음, <clears throat>
잘못됐다는. 근데 그거를 그렇게 딱 써먹어갖고 너무 현실적인 거예요. 우리도 안 되면 그렇게 해야 그 동양인들이 많이 쓰는 수법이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예.
야, 너 누구야?
몇 살이야?
어? 너 누구야? 나 너희 대장이랑 진짜 친한데, 어? 가만 안 두겠다.
마지막 카체이스 장면 역시 그거는 충격적이었던 것 같아요. 초반부에 나오는 카체이스도 좋았거든요.
도심에서 도망갈 때요.
네, 도심에서 그 장면도 저는 저렇게 과하지 않게 찍어도 카체이스가 재밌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좋았어요, 그것도. 어.
원래 카체이스가 굉장히 진짜 막 격렬하게 해야 예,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저렇게만 좀 뭔가 좀 위험할 듯한 느낌만 줘도 정말 긴장감이 생기는구나 생각을 하면서 봤는데 마지막 카체이스를 보고 나서는 아, 이거는 <laughs> 카체이스의 혁명이구나 이게.
어. 요란마드인데. 아. 앞에 건 장난이었다. <laughs> 어.
뭐 많이들 얘기한 부분인데 이거 양옆으로 움직이는 카체이스를 이제 위아래로 바꿔놓은 거잖아요.
맞아요. 많이
저 이제 극장에서 봐서 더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그 충격이 훨씬 컸고 카체이스가 끝나고 이제 디카프리오랑 그 딸이 이제 만나는데 진짜 뭉클했어요.
딸이야. 어.
그게 저 예, 그냥 제가 딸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장면을 딱 보는 순간 이거는 정말 가족 영화네?
저도 그 장면 좋았어요. 어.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뭉클해가지고 묘한 감정이다 이런 <laughs> 생각을 하면서 봤었어요.
어. 어.
예, 예.
저도 그 장면 진짜 좋았어요. 왜냐면 그 딸이 "너 누구야?"
너무 좋았습니다.
이렇게 외치는 장면을 할 때 이제 우리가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그 순간 암호를 대면 되잖아요.
음,
디카프리오 심지어 알고.
예,
그 '암호를 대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런 게 중요치 않다 얘기하는 게 아빠로서 같다는 느낌을 딱 주면서 오히려 암호로 말을 했으면 이 감흥이 없는데 총 맞을 것 같은 상황에도 그냥 "괜찮다."
예, 예, 예. 정말 좋았어요. 그쵸, 그쵸, 그쵸.
딱 얘기하는 그 장면 진짜 잘 찍었다.
음,
그거랑 카체이스는 사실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 임팩트는 좀 약했어요.
음,
근데 엄청 긴박한데 엄청 차들이 느리다.
음. 아, 그쵸. 예, 예, 예.
<laughs> 그런 느끼지 않았어요?
맞아요. 예, 음,
엄청 느리잖아요. 근데 되게 현실의 차 운전해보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그 속도감이 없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막상 달려보면.
예, 예. 예.
그래서도 약간 코엔 형제 같다는 느낌이 든 게 거기도 보면 코엔 형제도 뭔가 이벤트가 나타날 때 마라맛 같은 게 없어요.
음,
강한 그게 안 쓰잖아요.
그죠. 뭔가 속도를 중시하진 않죠.
되게 밋밋하잖아요. 막 그 총격전도 보면 그냥 밋밋하게 쏘는데 충분히 긴장되고 충분히 그 감흥이 올라오잖아요.
네, 예, 네, 맞아요. 음,
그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도 액션 장면도 되게 좀 밋밋하잖아요, 사실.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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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엄청 긴장되잖아요. 죽겠네? 막 이러면서.
예.
그래서 비슷한 느낌이 그래서 온 것 같네요.
음, 대가들은 서두르지 않는다는 게 진짜 비슷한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그 장면.
예, 확실히.
그러시는 것 같네요.
조급해하지 않고, 서두르지 않고, 예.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원래 이게 같이 얘기하면 진짜 좋은 것 같은 게 영화 그냥 보고 났을 땐 감흥이 좀 이렇게 엄청 높지 않았거든요. 얘기하면 얘기할수록 그 새록새록 되새기면서 훨씬 좋은 느낌?
아, 맞아요. 그럼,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영화 보면서 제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거 하나랑 소재 짧게 하면은 궁금했던 거는 원래 미국은 유럽의 백인들이 이민해서 많이 세웠잖아요.
음, 네네.
근데 왜 지금은 이제 히스패닉이 주도한 부분이 문제가 될까?
네.
근데 알고 봤더니 저 처음 알았는데 맨 처음에 미국의 1920년대에는 아시아 이민자는 안 받고 유럽 이민자도 나라별로 쿼터제를 두고 백인들만 받았었대요.
아,
그래서 그게 이런 게 있었구나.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미국 이민 처음 시작할 때 대기근이나 경제적으로 문제가 유럽에 되게 크니까 그들이 떠나서 왔는데 뭐 어느 정도 세월이 흘러서는 유럽도 경제가 좋아지니까 올 이유가 없어졌겠구나.
음, 음,
이게 포인트였고, 그럼 남미 애들이 왜 부각이 됐을까 하니까 아, 이게 다 연결되더라고요. 그게 일단은 지리적으로 가깝고 남미가 점점 못 살잖아요.
음,
과거에 70년대 남미는 그래도 꽤 풍족했는데 점점 못 사니까 미국을 경제적인 이유로 가야 되는 게 자꾸 생기고, 마지막은 미국 법 중에 가족 중에 누군가 미국에 와 있으면 나머지 가족을 부를 수 있는 법이 있었대요.
음.
1965년에. 그래서 더 남미 애들을 불러들였다는 거예요. 흑인보다 이제 히스패닉이 더 많다는 거예요.
네.
근데 그들이 다자녀를 추구하고 백인들은 자녀를 안 낳으니까 점점 이렇게 백인이 엄청 다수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부각을 이렇게 싫어하는 거고, 지금 그래서 뭐 미국의 현실적인 문제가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흐름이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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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국이 이렇게 바뀌어가는 건데 이제 이걸 부정할 거냐 받아들일 거냐 뭐 그런 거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 어쨌든 저는 되게 이 부분이 알면 더 재밌겠다.
음. 네.
미국이 이런 나라구나.
음.
이런. 옛날에 저 어릴 때는 미국은 다 민족 다 국가 사람을 받아들여서 성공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맞아요. melting pot 이러면서.
어. 근데 지금 그걸 철저하게 부정하는 거잖아요.
음,
오지 마라 하잖아요. 왜 미국이 변했을까 했는데, 아, 그게 뭐 꼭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바뀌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약간 개인적으로 한국인이 아이를 안 낳지 않습니까?
음, 네.
한국인이 미국처럼 이민을 받겠다, 언젠가 자꾸 아시아에서 올 수도 있겠다. 아니, 그걸 현실을 좀 받아들였는데, 왜냐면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외국인 노동자에 대한 처우가 엄청 심했거든요.
음. 맞아요. 예.
한국에서도 차별도 심하고.
음, 그쵸.
근데 요새 분위기는 물론 당연히 차별도 하지만 또 그냥 이렇게 또 한국 문화 좋다고 오고 하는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그 좀 받아들이는 분위기도 있단 말이에요. 외국 애들이 와서 사는 게 그냥 그래 그럴 수 있지.
음.
약간 보면 뭐 유튜브 채널 그런 거 많잖아요. 외국인인데 한국 거주 몇 년 해서 나 이래서 좋고 뭐고 하면 한국인들도 대체로 그런 컨텐츠 좋아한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한국 문화를 좋아해 주니까 공통점이 생긴다.
음,
그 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쓰는 말하고 즐기는 문화가 같으면 국가가 달라거나 뭐 인종이 달라도 좀 쉽게 어울릴 수 있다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한국어를 요즘에 익히는 외국인이 많아지는 게 큰 영향인 것 같고, 옛날에 막 차별할 때 한국어 못하는 외국인이 많았거든요.
음, 음.
근데 요새 한국어 하는 외국인이 너무 많으니까 좀 더 많이 받아들이고, 더 중요한 건 그 사람들이 그 나라 문화보다는 한국 문화를 자꾸 즐기니까 뭐라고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쵸. 예. 네, 맞아요. 음,
이건 뭐 거기서 들은 건데, 이슬람 국가에서 왔는데 중소기업에서 일하는데 돼지고기를 먹는다는 거예요. <laughs>
어, 어.
그러니까 동화된 거죠. 저는 뭐 그 종교적으로 엄청 비난받을 일이지만 그냥 한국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한국인이 된 거잖아요. 그 사람 점점.
아, 그쵸. 예, 예, 예.
그래도 그 아랍의 논리가 그거였대요. 자기 한국인이름이 있는데 지금의 나는 그 뭐 예를 들어 김철수면 김철수기 때문에 돼지고기를 먹을 수 있어. 근데 자기 본명의 사람이 되면 나는 돼지고기를 먹는 사람이 아니야.
아,
그렇지만 나는 지금 김철수로 살고 있어. 이 말이 근데 그 말이 진짜 핵심인 것 같아요.
두 개의 자아로.
아, 우리가 받아들이는 접점이 거기 있는 거죠.
음, 음,
그 사람 한국 사람은 살고 싶은 거죠. 그 순간만은.
음,
그러니까 잘 동화가 되는 건데 미국은 이제 그게 없어졌잖아요. 아까 보다 보니까 영어 말고 라틴어가 이제 공용어처럼 올라오는 게 그런 게 갈등의 원인일 수도 있겠다.
음, 음,
이렇게 다른 언어를 쓴다는 게 어떤 큰 갈등이 되겠다.
음,
뭐 이런 생각을 했죠. 하여튼 이 개인 생각이었어요. 아니, 영화 보는데 그래 왜 미국은 이럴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고 투자 포인트 오늘 이게 진짜 웃긴 게 이런 극우 국자가 있고 미국 내 갈등으로 돈 버는 방법 뭐가 있을까?
음,
그래도 뭔가 AI들도 잘 찾더라고요.
어,
제일 신박한 거는 미국 내 백인 빼고 히스패닉이 제일 많아졌다 그랬잖아요.
네네네.
히스패닉들이 소비하는 경제가 투자 가치가 있다. 그래서 오늘 처음 알았는데 맥주 모넬로?
음, 모렐로?
멕시코 맥주인데 얘가 미국에서 1등을 했대요. 판매.
어,
근데 결국 미국 전체를 봐도 아직 백인이 훨씬 많거든요.
그쵸, 그쵸.
그 얘기는 이게 인종이 달라도 뭐 갈등이 있어도 경제 소비랑은 아무 상관없다는 거죠.
음,
여기 보면 영화에서도 크리스마스 모험자 클럽 애들이 그렇게 이민자 싫어하면서 공장을 운영했잖아요. 걔네 불법 노동자 이용해서.
그쵸, 그쵸. 예, 예. 음,
그러니까 그게 진짜 맞는 게 갈등과는 경제에 돌아가는 건 별개다.
음,
그래서 히스패닉이 커진 만큼 그런 뭐 치폴레? 그런 것도 많이 되고 그게 있더라고요.
치폴레, 네.
남미계 사람들 대상으로 자산 운용하는 서비스 이런 것도 있대요.
아,
그게 보통 남미계가 벌어들이는 수익이 이제 미국 애들보다 작으니까 적은 수입을 중심으로 하는 자산 운용 그런 서비스 같은 게 있다는 거예요.
네. 어,
그리고 남미는 한국하고 좀 다른 게 남미의 부자들은 자기 자산을 운영하는 회사에 맡기는 그런 문화가 있어요.
아,
그래서 남미 전체 부자 돈이 다 브라질로 모이거든요. 그래서 브라질 상파울로의 자산 운용 회사는 월스트리트만큼 큰 규모로 운영이 돼요.
음. 아, 그래요?
어, 신기하죠?
어, 네.
그 브라질 금융권 수준이 연봉 수준이 월스트리트랑 거의 비슷하대요.
아,
근데 약간 특색은 미국은 다양한 투자 포트폴리오가 있는데 남미는 좀 자산 운용, 부자의 자산 운용 쪽에 좀 더 특화되어 있다더라고요.
네. 아, 부자들의.
어, 그래서 비슷한 거죠.
음,
그런 문화, 남미 전체 부자 문화가 그런 거면 미국에 들어온 남미계 애들도 자산 운용을 맡기는 거에 대한 호의적인 정서 가능성이 있고 그런 산업이 잘 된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보통 돈 벌어서 남미 멕시코 애들이 돈 보내잖아요.
음. 네네.
예, 그래서 옛날에 환전상이라고 있었어요.
아, 네네네.
미국 영화 옛날 영화 보면 이렇게 등치 큰 흑인이 총 차고 철창으로 돼 있는 데 가서 남미 애들 가갖고 달러 주고 뭐 돈 보내주세요 이런 장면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네네네. 아, 그쵸, 그쵸. 예. 음,
이게 가족들한테 돈 보내는 건데 지금 어떻게 되냐면 비트코인을 보내거든요.
음, 음,
이 현금 장사가 뭐가 문제냐면 그 사업을 하려면 미국 달러도 미국에 쌓아놔야 되고 페소도 멕시코에 쌓아놔야 되는 거예요.
음,
은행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 돈을 못 보내서 쌓아놓은 돈을 돌리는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 그 도난의 위험이 있어요, 이게 사업적으로. 근데 비트코인 바로 가잖아요.
아, 아, 비트코인이 죽을 일은 없겠네요.
delay가 없고. 그래서 뭐 그런 컨셉으로 변형돼서 그런 디지털 송금 서비스 업체도 있대요, 미국에.
아,
이런 회사도 있다. 그래서 뭐 갈등과 경제는 별개다. 이게 투자 차가를 보통 갈등이면 경제적인 걸로 연결을 못 하는데 이게 생각보다 할 수 있다?
음,
이거고, 두 번째는 보안 기술 같은 거에 니즈가 올라가겠다.
음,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팔란티어라는 기업이 있어요, 미국에.
네, 들어봤죠. 예.
걔네가 AI 업체인데 요새 미국에 문제되는 그 이민국 ICE에 납품을 했다더라고요.
네. 음,
뭘 납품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런 AI랑 뭐 고도화된 정보 서비스 이런 것들도 연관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도덕성의 문제가 있어서 팔란티어는 좀 덜한 것 같아요.
음, 음,
그거 말고 뭐 이렇게 민간 교도소 사업하는 업체들도 있더라고요.
아,
그런 거는 조금 투자 가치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이제 생각 외로 팔란티어 같은 그런 AI 서비스가 이제 뭐 보안이나 어떤 전쟁이나 이런 거에 수혜가 있을 수도 있겠다.
음, 음, 음,
원래 팔란티어가 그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그 수정구 이름이거든요.
음,
멀리 있는 걸 보는. 그래서 처음에 회사 이름을 듣고 그 회사를 제가 되게 무시했거든요. 그 팔란티어 그게 주인공 쪽에 쓰는 게 아니라 그 사우론이 사루만하고 통신할 때 쓰는 거였어요.
음,
그래서 약간 정의편 아닌가 본데? 얘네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근데 엄청 잘 나가죠.
요새 엄청 잘 나가는 회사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다음 마지막은 요새 이제 좀 그런 거 느껴보셨어요? 아, 좀 세상이 불안하다?
아, 예, 네네네.
저도 약간 그런 생각했거든요. 아, 앞으로 미래는 어떻게 될까?
그쵸. 예.
나의 미래와 나의 자녀의 미래는 도대체 어떤 세상을 살게 되겠지? 이런 생각이 가끔 들거든요. AI 뭐 나오고 막 갑자기 변하잖아요, 세상이.
그러니까요. 예. 순식간에 변하고 있어서.
그래서 요새 금하고 은값이 미친 듯이 오르거든요.
음,
근데 이제 보통 그 과거에도 오른 적이 있는데 과거에 오르다가 내리는 사건 같은 게 반복해서 최근에 있었어요. 12월 뭐 이렇게.
음,
다들 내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1월에 엄청나게 또 올랐거든요.
음.
물론 그 차이점은 그거죠. 베네수엘라 트럼프가 가서 막 공격하고.
예, 예.
그래서 이런 귀금속 투자가 진짜 최근에 엄청 많이 늘었다.
음,
갑자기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투자하실 생각이 있으시면 조심해라. 일단 첫 번째 얘기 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좀 지켜볼 필요도 있다.
음,
꼭 금은을 투자할 필요는 없지만 요게 변하는 걸 보고 다른 자산의 투자 아이디어도 얻을 수 있고, 어느 정도로 올랐냐면 은이 특히 많이 올랐는데 작년에 150% 올랐거든요.
음.
근데 이번 달에만 은값이 65% 올랐어요.
아, 와.
지금 여기 설명한 제가 이유 뭐 여기 썼는데, 태양광 패널이나 전기차 AI 센터에 들어갔는데 태양광 패널에 진짜 조금 들어가요. 이게 많이 들어간 것처럼 내용만 보면 그렇지만 태양광 패널 이렇게 실리콘 웨이퍼를 잘라갖고 칩을 만들어서 양 끝에 전기가 빠져나간 끝에 도금해서 드는데 은이 요만큼 들어가는 거거든요.
음,
그 사실 별로 안 들어가거든요.
네네.
그리고 대체제도 조금 있고, 예전에 그 은값이 막 미친 듯이 오를 때 이 똑같은 이유였거든요.
음,
독일이 막 태양광 할 때.
음,
근데 알고 보니 생각보다 안 되는 데서 떨어졌단 말이에요. 지금도 사실은 그렇게 보면 이제 과학이 올라갔으니까 떨어질 수도 있는데 엄청 큰 변수가 있죠.
음.
트럼프랑 세상의 불안감이란.
그렇죠. 예.
그래서 좀 주의해서 보여야 될 것 같다, 뭐 이 생각을 하고 있다, 뭐 이 정도.
음, 음.
진짜 많이 오르네.
아, 그러니까요. 좀 저도 그런 걸 뭣도 모르고 금은에 투자를.
네.
<laughs>
<laughs>